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법인 에이시스의 이상훈 변호사라고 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보이스피싱에 연루되어서 형사사건의 피의자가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보이스피싱의 좀 구조적인 설명과 억울하게 연루됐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같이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취업 카페라든지 이제 구직이나 경제활동, 이제 소득이 필요한 사람들이 모이는 커뮤니티에 고수익 알바를 모집한다라는 글을 올려가지고 단순한 일인데 많은 대가를 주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유인을 하게 돼요. 근데 그 내용들을 보면은 받은 돈을 좀 어디다 전달을 해달라든지, 뭐 출처를 알 수 없는 뭐 물건이나 현금 다발 등을 뭐 전달해 달라든지, 간단한 일인데 큰 대가를 준다 유혹에 이끌려서 뭐 그 제안을 받고 출처를 알 수 없는 돈을 이제 받아서 출금을 해서 뭐 전달을 한다거나, 뭐 출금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이제 뭐 수사기관에 현행범으로 체포되는 케이스들도 있거든요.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별 문제될 것 같지 않는 행위들, 뭐 단순한 심부름인데도 사건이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커져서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에 가담했다라는 피의 사실로 이제 형사입건되는 케이스들이 종종 있습니다. 다 똑같이 하나같이 결론은 사기 범행에 가담이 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형법상 사기죄에 이제 공동정범이라든지 방조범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입건이 되고 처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법정형이 되어 있고, 사기로 인해서 편취액, 이득액이 오억이 넘어가면은 특경법 적용 사안이거든요. 그러면 오억 이상 오십억 미만의 경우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 그리고 오십억 이상의 경우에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형으로 법정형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피해 금액이 큰 경우에는 사실 실형을 피하기가 어려운 구조이죠. 그 과정에서 세부적으로 뭐 자기 명의의 계좌를 좀 범행에 이용되도록 했다든지, 아니면 휴대전화를 뭐 자신 명의로 개통을 해줬다든지, 뭐 대포폰을 만드는 데 일조를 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뭐 전자금융거래법이나 예, 전통법 위반도 이제 추가가 될 수 있고요. 네, 최근에는 캄보디아의 범죄 조직도 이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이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피해나 이런 부분들이 사회적 파장이 크고 사회적으로 큰 논란거리가 되다 보니까 실제 처벌 수위도 점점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뭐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단순 가담한 경우로 볼 수 있는 경우에도 실제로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들이 꽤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전달책이나 수거책 같은 경우에는 그 실명이라든지 아니면 씨씨티비에 뭐 인출하는 모습이 노출이 돼서 신원이 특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할 때 가장 먼저 식별이 되고 특정이 되고 잡히는 그 역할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역할들을 사실은 조직적인 그 범죄 조직에서는 고액 알바로 이제 끌어들여 가지고 쉽게 말해서 뭐 꼬리 자를 수 있는 사람들을 모집을 해서 이제 발각이 되면은 자신들은 이제 그 앞에서 전, 단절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구조인데, 결국에는 이런 전체적인 사기 범죄의 일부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사기죄에 가담을 했다라고 이제 법적으로 평가될 수 있는 거거든요. 뭐 대출을 받게 도와준 테니까 대출 실적을 쌓는 것처럼 속여가지고 그런 역할을 하게끔 한 경우라든지, 아니면 단순히 어떤 내용인지 모르고 단순 심부름하고 대가를 받는 조건으로 뭐 물건을 전달해 준다든지 서류를 전달해 준다든지 이런 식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할 수 있잖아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행위를 할 때 법적으로 문제되는 행위, 범죄 행위에 연루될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을 인식했는지 여부가 사실은 어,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 사건이 이제 사건화돼서 수사를 받을 당시에 자신이 그냥 몰랐었다라는 주장만으로는 그 사기 범행에 가담한다는 인식이 없었다는 점, 즉 이제 법적으로 고의가 없었다는 점을 입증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아까 이제 언급드린 예처럼 뭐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대출 실적을 쌓을 수 있도록 인위적으로 대출 실, 그 거래 실적을 조작한다든지, 아니면은 단순히 뭐 서류나 이런 걸 전달하는데도 뭐, 뭐 삼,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의 이제 고액의 그 대가를 준다든지 이런 거 자체는 이제 구조적으로 좀 문제가 있잖아요. 단순히 뭐 서류 전달해 주는데 오십만 원을 준다? 아니면 뭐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인위적으로 만든다? 구조적으로 좀 납득하지 못한 비상식적인 구조 자체가 깔려 있기 때문에 이, 이런 제안을 받았을 때 수상한데? 뭐 이거 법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닌가? 혹시 이게 뭐 범죄에 가담하는, 일조하는 게 아닌가? 라고 예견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이제 수사기관이나 법원에서는 볼 여지가 있거든요. 법률적 용어로는 미필적 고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도권 외적으로 뭐 사적으로 대출을 작업을 해주겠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하는 일에 비해서 고액의 대가를 준다. 줄 테니 이것 좀 해달라. 뭐 요런 행위들은 특히 경계하고 한 번쯤 의심은 해봐야 됩니다. 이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더 큰 범죄, 조직적인 범죄에 가담한, 가담하는 게 되고 연루되는 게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수행하거나 했던 케이스들 중에서는 뭐 사기 방조로 입건이 돼서 좀 무혐의를 주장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뭐 재판에서 무죄를 받은 케이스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때 당시 상황이라면은 어 진짜로 이런 일인 줄로만 알 수밖에 없었겠구나 라는 점을 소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결국에는 어, 이렇게 연루되신 분들의 핵심은 행위 당시에 자기가 이제 조직적인 사기 범행에 가담한다라는 인식과 의사가 있었냐, 즉 법적으로 고의가 있었느냐가 쟁점이 되는데, 자기가 그 행위를 했지만 그 당시 상황을 잘 설명을 해서 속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을 좀 소명을 하면은 고의가 부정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무적으로 보면은 그 당시에 어떤 제안을 받고 어떤 식으로 설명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사후적으로 그걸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자료들이라든지 연락 내용 같은 것들은 이제 남겨있지 않은 경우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그런 내용들을 다 가지고 계셨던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아, 구조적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만 설명을 들었고 뭐 의심을 했는데도 뭐 안심을 시켰다든지 그런 부분들 정황들이나 그 연락 내용 과정들에 대해서 소상히 설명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고의가 없었다라는 취지로 무혐의를 받거나 무죄 선고가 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의뢰인 중에 이제 지인으로부터 좀 부탁을 받고 일을 도와줬는데 그게 이제 완전히 사기 업무였던 거죠. 예, 뭐 실체가 없는 그 사업 구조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사업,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진짜인 줄로만 알고 자기도 투자를 하고 뭐 주변 사람들까지도 돈을 다 투자하게끔 이렇게 유도해가지고 사기 방조로 이제 기소돼서 재판을 받은 케이스가 있어요. 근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보이스피싱의 사직, 그 조직적 범행에 가담했는데 고의가 있었는지 여부랑 사실 동일한 구조거든요. 이 케이스에서도 다행히 이제 당시에 어떻게 이 사업에 가담하게 됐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설명을 받았는지, 실제로 어떤 일을 했고 뭐 대가는 어느 정도였는지 이런 부분들을 소상하게 좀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이 있었어요. 그 자료들을 좀 이제 재판에서 현출을 하고, 이 당시에 본인이 사기, 사기 범행에 가담한다는 인식조차 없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였지만 뭐 이런 부분들을 잘 소명을 해서 무죄를 받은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상황을 최대한 자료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하고 일단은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떤 상황에서 이런 행위들을 하게, 하고 결과적으로 사기 범행에 가담하게 됐는지나 본인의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갑작스럽게 연락을 받고 억울하게 연루된 케이스라면 정말 멘붕일 거잖아요. 그럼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판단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 상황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상황을 좀 파악할 수 있는 그 사실관계들을 좀 정리해서 전문가랑 같이 이제 짚어보면서, 아, 이런 상황일 때 이게 무혐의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지, 정말 이제 사기의 고의가 없었다라는 점 입증할 수 있는 상황인지를 좀, 어, 객관적인 입장에서 그 조언을 줄 수 있는 그 변호사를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결국에는 혐의가 인정될 수밖에 없는 상황, 인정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면은 피해 변제가 가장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수사기관에 있는 시간이나 아니면은 사건이 재판으로 넘어가서 재판이 진행되는 시간 동안에 그러니까 혐의가 인정이 됐을 때 피해 변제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에 따라서 형량이 굉장히 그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처음에 초기 대응이 때 어떤 식으로 방향으로 사건을 해결해 나갈지에 대한 좀 판단을 하고 그거에 맞는 그 대응 방안을 짜고 실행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경찰 조사 가서 뭐 부인을 했는데 부인하기 어려운 상황이 돼서 나중에 뭐 진술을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됐을 때는 이게 만약에 그 사건이 이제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게 되면은 수사기관에서 진술했던 내용들에 대한 기록이 다 재판에서 이제 현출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형량을 판단할 때는 수사기관에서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 조사에 어떤 식으로 임했는지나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물론 수사 단계에서는 모든 데이터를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할 수는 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자신이 알고 있는 사실관계 상황 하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를 초기에 좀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게 사실 중요하고, 그 과정에서 사실 변호사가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혐의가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 상황에서는 결국 뭐 사기범죄나 이런 류의 범죄에서 핵심은 피해자의 피해 회복이거든요. 그 변제의 정도에 따라서 사실은 형량은 결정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 요즘 특히 사기 범행이 많다 보니까 수사기관이나 법원에서도 변제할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시간을 좀 제공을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뭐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는 방안, 변제 계획이라든지 실제로 그 변제 계획을 이행하는 정도 모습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결국 그 피해 금액이 어느 정도 변제가 됐다고 했을 때는 사실 형사처벌의 수위는 굉장히 처음에 변제를 하지 않았을 때와 비교한다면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무적으로 보면은 일 심에서 징역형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신 법정 구속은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피해 금액이 변제가 되지 않았다면 항소를 해서 이제 구속되지 않은 상태에서 항소를 해서 항소심 선고가 될 때까지 어떤, 어떤 식으로든 피해자에게 변제를 할 시간을 어떻게 보면 제공해 주는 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 혐의가 인정되는 상황에서는 결국에는 피해자가 있는 사건이고 경제적 피해가 발생한 사건이니까 그 피해를 변제하는 과정이 사실 형량에서는 핵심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보이스피싱 그리고 조직적인 사기 범죄에 연루되는 케이스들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형사사건이 입건이 됐다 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 부분을 이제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서 좀 상황을 진단을 하고 필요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